자, 중학교 3학년, 그러니까 이제 중학교 3학년이 진단평가를 보는데 중학교 2학년 거 전반적인 1학기 동영상은 여러분들이 올라가 있으니까 1학기 동영상은 또 여러분들 시간 내서, 그러니까 화요일 날 보통 시험을 보니까 월요일 날까지는 마무리를 지어야 되니까 그 스케줄은 오늘 여러분 개념 하는 데까지 열심히 한번 해봅시다. 자, 1단원은 확률 파트이고요. 경우의 수 파트인데 한번 봐볼까요? 1번. 자, 프린트는 여러분 보고 여러분들 따라오셔야 돼. 한 개의 주사위를 던질 때 다음 중 경우의 수가 가장 큰 것은, 경우의 수라는 것은 실험이나 관찰에 의해서 나오는 가지수를 우리는 경우의 수 이렇게 이야기를 하죠. 자, 1번. 자, 한 개의 주사위를 던져서 홀수의 눈이 나온다. 몇 가지가 될까?
세 가지.
그렇죠. 세 가지. 6의 약수의 눈이 나온다.
네 가지.
네 가지. 자, 4 이상의 수가 나온다. 4, 5, 6. 그러니까 세 가지. 4번 소수의 눈이 나온다. 소수는 2, 3, 5.
3.
세 가지가 있죠. 자, 2보다 크고 5보다 작은 눈이 나온다. 뭐 아무것도 아니네요. 자, 2번에서 여러분들 한 가지만 주문한다라고 했네요. 그러니까 가지수는 더해주면 되는데, 여러분들 우리가 경우의 수에서 합의 법칙하고 곱의 법칙 여러분들 아실까요? 합의 법칙은 뭐 하나를 선택을 하게 되면 우리가 이렇게 생각을 해볼까? 자, 여러분들은 햄버거 가게를 가봤더니 햄버거 가게에서 음료수가 4종류가 있고 햄버거의 종류가 5종류가 있어. 그런데 엄마께서 하시는 말씀이, 야, 깨똥아, 야, 햄버거 가게에 가가지고 음료수 또는 햄버거 하나 골라가지고 와, 이렇게 이야기했고, 또 다른 쪽에서 야, 이 음료수하고 햄버거하고 저기 골라가지고 와, 사가지고 와, 이렇게 했을 때 우리의 선택폭은 어떻게 되냐? 음료수나 햄버거를 골라가지고 와, 이렇게 했다라고 하면, 음료수나 햄버거를 골라가지고 와, 이렇게 했다라고 하면 어떻게 됩니까?
더해요.
두 개, 그렇지. 두 개 더해야 됩니다. 합이 됩니다. 이해됐어요? 그러면 두 번째, 음료수랑 햄버거랑 그렇게 골라오라고 했다고 하면 <coughs> 곱해요.
곱해요.
그런데 이 합과 곱의 어떤 차이점은, 이 곱은 곱하기를 하세요 라는 말의 의미는 동시에 선택할 수 있을 때, 곱하기가 되는 거야. 근데 이 합은 어떻게 됩니까? 어떤 하나를 선택하면 다른 하나를 선택할 수가 없어요. 그럴 때는 더하기로 하는 거야. 알겠죠? 그러니까 여러분 2번과 같은 문제는 어떻게 되겠어요? 2번과 같은 문제는 더해야 돼, 곱해야 돼?
더해야 돼요.
더해야 돼요. 자, 3번. 어느 가게에서 200원짜리 껌을 한 개 사려고 합니다. 주머니에 50원짜리 동전 4개와 100원짜리 동전 2개가 있을 때, 이해됐어요? 돈을 지불하는 방법의 수를 찾아보십시오. 여러분들, 이게 여러분 좀 팁을 좀 줘볼게요. 지불 방법의 수, 이건 여러분들 원래 고등학교 과정에서 나오는 건데 좀 팁을 줘보면, 지금 200원짜리 껌을 사려고 하잖아. 그러면 500원, 50원짜리 몇 개 있어요? 50원짜리 몇 개 있어? 4개 있고요. 100원짜리 2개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걸 여러분들 주먹구구식으로 찾아도 상관없어요. 어떻게 되냐면 50원짜리 4개 사용해서 할 수도 있고요. 그러니까 50원짜리, 100원짜리, 이게 초등학생 방법이야. 4개 사용했다면 200원 만들어져. 우리는 200원을 만들어내야 되니까. 빵 개 사용하고요. 여기를 만약에 3개 사용했다라고 하면, 3개 사용했다라고 하면 여기는 될까 안 될까? 100 만들 수 있을까 없을까? 없어요. 2개 사용했다면 여기 1개 사용하면 되죠. 그 다음에 1개 사용했다면 이런 경우는 없죠. 빵 개 사용했다면 여기 2개 사용하면 되잖아. 요건 이해돼 안 돼? 그래서 몇 개? 1개, 2개, 3개. 요거 이해됐네? 오케이. 어렵지 않죠? 근데 이렇게 찾아도 되는데 만약에 이것을 문제를 50원짜리하고 100원짜리 합해서 여러 개가 있다라고 가정을 할게. 한 뭐 10개 있다라고 해볼게. 여기도 10개 있다라고 해볼게. 그래갖고 2,000원 만들어낸대. 아니 뭐 한 20개 있다고 해볼까? 자, 이런 식으로 한다라고 하면, 이렇게 찾는다라고 하면 어떻게 될까? 시간이 상당히 오래 걸리겠죠. 우리가 나름대로 이걸 한다라고 하면 이렇게 써주는 거야. 그럼 50원짜리를 X개라고 놓고 100원짜리를 Y개라고 놓는 거야. 이럴 때는. 그래가지고 어떻게 해요? 50X 더하기 100Y가 얼마가 된다? 2,000원이 된다라고 해가지고 방정식으로 접근하시면 됩니다. 그건 알겠어요? 이게 알겠어? 민재는? 이랬죠? 그 다음에 여러분들 4번 어렵지 않죠? 4번 어렵지 않죠? 자, 5번 문제 여러분들 봐볼까요? 5번 문제. 아버지, 어머니, 나, 동생이 나란히 서서 사진을 찍으려고 합니다. 아버지와 어머니가 이웃하게 서는 경우. 뭐 어떤 문제 있어? 자, 이 5번 문제 볼게요. 아버지하고 어머니.
어머니, 그 다음에 나, 동생 해가지고 사진을 찍으려고 하는데, 그런데 아버지하고 어머니가 어찌해야 된다고? 이웃해야 된다. 이런 문제는 어떻게 접근하죠? 아버지하고 어머니를 묶음 처리를 하죠. 그래가지고 이 세 사람을 일렬로 세우는 거죠. 세 사람을 일렬로 세우는 방법은 어떻게 될까?
3 곱하기
3 곱하기 2 곱하기 1이 이렇게 되는 거죠.
네.
그러면 아버지하고 어머니는 어떻게 됩니까? 또 두 분이 또 자리를 바꿀 수가 있죠. 두 사람이 일렬로 세우니까 2 곱하기 1 이렇게 써주면 되죠. 소연아 이해되니? 진짜로? 에이, 아닌 것 같은데. 됐어? 자, 민규야 이해됐어? 민지야 이해되죠? 자, 6번 0, 1, 2, 3, 4 숫자가 각각 적혀있는 5장의 카드 중에서 3장의 카드를 뽑아 만들 수 있는 세 자리 정수의 개수는 이렇게 나와 있는데, 여러분들 세 자리 정수의 개수를 이렇게 만들어내는데 0, 1, 2, 3, 4 이렇게 있는데, 여기에 이 세 자리 정수를 만들어내는데 여기에 올 수 있는 가지수는 몇 가지가 될까?
네 가지.
4가지. 그 다음에 올 수 있는 건 4가지죠.
네 가지,
그 다음은
세 가지.
세 가지.
3가지 이렇게 된다라는 건 이해되십니까?
네.
진짜로? 나온 이해 안 된 것 같은 느낌? 할 수 있겠죠? 근데 만약에 0이 없다라고 하면 어떻게 되지? 여기가 어떻게 되죠? 4, 3, 2가 되는 겁니다. 오케이? 이해됐죠? 다음 페이지로 넘어가겠습니다.
쉽네요.
7번 1, 2, 3, 4, 5 숫자가 각각 적혀있는 5장의 카드 중에서 2장을 뽑아 두 자리 정수를 만들 때 그 수가 20 미만일 확률, 확률에다가 동그라미 좀 해보세요. 여러분들 수업을 하다 보면 여러분들이 가장 많이 느끼는 이제 선생님이 봤을 때 이제 실수를 하는 부분이 뭐냐면, 확률을 구하라고 할 때 경우의 수를 답하는 경우가 많고요. 경우의 수를 구하십시오 라고 할 때 확률을 구하는 경우, 이게 답을 헷갈리게 대답하는 경우가 좀 많아요. 확률은 꼭 어떻게 됩니까? 전체 가지수분의 해당 사건의 가지수가 되니까 대부분 분수꼴로 나옵니다. 그리고 경우의 수는 몇 가지 몇 가지 해가지고 정수 형태로 나와요. 그래서 확률 문제 물어보면 반드시 전체 가지수를 먼저 찾아내야 돼요. 지금 7번 1, 2, 3, 4, 5의 숫자가 각각 적혀있는 5장의 카드 중에서 두 자리, 저희 카드를 해서 두 장을 뽑아 만들 수 있는 두 자리 정수. 두 자리 정수가 있으면 여기는 두 자리 정수 먼저 분모를 먼저 찾아내야 될 거 아니에요. 그러면 몇 가지가 돼요? 두 자리 정수는 뭐가 될까 여기는?
두 자리 정수가 되니까 뭐가 되겠어? 5가 되고 4가 된다는 건 이해되십니까? 그래서 전체 가지수는 몇 가지가 돼? 20가지가 이렇게 되는 거야. 자, 그랬는데 그 수가 20 미만이어야 된대요. 자, 1, 2, 3, 4, 5에서 20 미만이 되려면 10의 자리 숫자는 1이어야 되죠. 써볼까요? 1, 2, 1, 3, 1, 4, 1, 5. 어려운 거 있나요? 몇 가지야 결론적으로?
내가.
네 가지. 그러나 어려운 건 있나요? 생각나나 나오나? 은서가 생각납니까? 생각나지? 자, 9번, 아니, 저 8번. 두 개의 주사위를 동시에 던질 때 나온 눈의 차에다가 동그라미 해놓으세요. 3 또는 5인데 여러분들 두 눈의 차가 3 또는 5라고 나왔는데 두 눈의 차가 3 또는 5라고 했을 때 여러분들 이게 차에서 여러분 잘 봐. 선생님 차에다가 동그라미를 해놓으라는 거. 차가 3이 되는 거. 1하고 4, 2하고 5, 3하고 6. 요 정도는 아이들이 인식을 하거든. 차 6, 3 나잖아. 근데 3하고 6을 하면 얘들이 뭐요? 선생님 3하고 6의 차이는 마이너스 3이잖아요. 이거 아니에요. 3 빼기 6하고 3하고 6의 차이는 달라. 이게 3하고 6의 차이는 3이다 이 말이야. 마이너스 3이 아니라고. 지민아 이해됐어요? 그러니까 차가 3이 된다라고 하면 2, 5도 1, 4도 찾아줘야 된다 이 말이야. 1, 4는 차가 3이 아니라고, 즉 마이너스 3이라고 생각하는 친구가 많다고. 민규 이해돼? 선생님 뭔 이야기를 하는지?
네.
그래서 얘도 된다 이 말이에요. 그러면 5가 되는 경우 얼른 이야기해서 1, 6 더 없죠. 그 다음에 6 얘도 된다 이 말이야. 여기까지 이해돼 안 돼? 이해됐죠? 얘를 찾아낸다라는 거. 3 또는 5가 되는 걸 찾아냈습니다. 자, 9번. 갑을병정 4명의 후보 중에서 대의원을 2명을 뽑을 때 갑이 대의원으로 뽑힐 확률은, 자, 여기다가 별표 좀 해놓으십시오. 여러분 이거 생각날까? 10명 중에서 봐봐. 10명 중에서 자, 대표 2명 뽑는 경우하고 10명 중에서 반장, 부반장 이거 뽑는 이 두 개 차이점. 이게 여러분 확률 들어가면서 가장 어렵게 생각을 하는 부분이 이 부분이잖아. 대표 2명 뽑는 것은 순서에 상관이 없습니다. 순서에 상관이 없어요. 그러니까 여기는 어떻게 되냐면 대표 2명 뽑는 거 민규 이거 어떻게 될까?
네?
응? 네? 우리 찌민이 어떻게 될까? 10명 중에서 대표 2명. 뭐 고백하는 거야? 좀 속삭이지 말고 좀 자신감 있게 말해봐. 나원이는? 소연이는?
10 곱하기 9.
어? 그 10분의 1 곱하기 9분의 1?
10 곱하기 9? 2분의, 그렇죠. 2분의 10 곱하기 9 이렇게 되는 거야.
아,
그런데 반장 부반장 뽑으면 이건 어떻게 돼요?
확률인 줄 알았어.
그냥 10 곱하기 9가 된다 이 말이야. 굉장히 중요한 거야.
경우의 수.
오케이, 생각나십니까? 오케이? 자, 두 명을 뽑을 때 그 다음에 이렇게 찾아내면 돼요. 4명 후보 중에 대의원 2명을 뽑는다. 그러면 4명 중에 대표 2명 뽑는 거잖아. 그러니까 일단은 확률이니까 어떻게 되겠어? 분모에다가 뭘 써준다고? 4 곱하기 3을 2로 나눠준 것이 분모가 되고요. 분자에는 갑이 대의원으로 뽑혔어. 그러면 갑하고 을이 짝이 되든지 갑하고 병, 갑하고 정 이렇게 세 가지 경우가 나오잖아. 요거 이해돼? 분모는 4 곱하기 3을 2로 나눠준 것이 분모가 되는 거고 이 계산 결과가 분모가 되고 분자에다는 세 가지 써주는 거. 요거 이해돼? 민기 어디가 이해 안 되니?
네?
응?
뭐가요?
이해됐어? 안 됐어?
됐어요.
됐죠? 응. 자, 10번 볼게요. 자, 어떤 주머니 속에 빨간 구슬이 5개, 파란 구슬이 2개 있습니다. 주머니 속에 빨간 구슬이 5개, 파란 구슬이
선생님, 저 방금 들었어요.
응? 오케이, 가세요. 2개 들어있습니다. 자, 그런데 주머니에서 연속하여 두 번의 구슬을 꺼낼 때 두 번 모두 빨간 구슬일 확률이야. 그런데 꺼낸 공은 다시 집어넣지 않아요. 그러면 처음 이걸 꺼내가지고 처음에도 빨간 공, 두 번째도 빨간 공이어야 된다 이 말. 그리고 그것의 확률이죠. 그러면 처음 꺼낼 때, 첫 번째 꺼낼 때 빨간 공일 확률은 얼마가 될까?
응? 7분의 몇? 7분의 5. 7분의 5잖아. 첫 번째 뽑았을 때 빨간 공일 확률이. 근데 그 공을 꺼내가지고 다시 안 집어넣죠. 그러면 두 번째 빨간 공일 확률은 그 다음 뭐가 될까?
6분의 4.
6분의 이야,
4. 너무 잘한다.
대단한데. 여기까지 이해됐나요? 어려운 거 있어요 지금? 서연아 어려운 거 있니?
그러네.
없지요? 자, 그 다음 이렇게 찾아내는 거. 자, 11번 두 사람이 가위가위보 게임을 할 때 승부가 날 확률 이렇게 물어봤는데, 여러분들 가위가위보를 하게 되면 두 사람이 가위가위보를 하면 전체 가지수는 몇 가지가 나올까? 3 곱하기 3 이렇게 되잖아. 두 사람이 가위가위보를 하게 되면 전체 가지수는 3, 3, 9가 되는 거야. 왜냐하면 확률을 구하라고 했기 때문에 전체 가지수가 필요하다 이 말이야. 9가 됩니다. 그런데 선생님이 민지하고 가위가위보를 했다라고 하면, 선생님 봐봐. 쌤하고 민지하고 가위가위보를 했다라면 처음 가지수는 9가지가 나오는데 선생님이 이기는 가지수가 3가지가 되고요. 선생님하고 민재가 비기는 가지수가 또 아니, 선생님이 이기는 가지수 3가지가 나오고요. 민재가 이기는 가지수 3가지가 나오고요. 선생님이 질 가지수도 3가지가 나오고요. 선생님하고 민재가 비길 가지수도 3가지가 나옵니다. 그러니까 선생님을 기준으로 본다면 이길 가지수 3가지, 비길 가지수 3가지, 질 가지수 3가지가 돼요. 그렇게 해서 총 9개가 만들어지는 거야. 9가지가. 그러면 선생님이 이긴 가지수가 3가지라는 말의 의미는 민재가 이길 가능성이 또 3가지가 된다 이 말이에요. 아, 민재가 질 가능성이 3가지가 된다 이 말입니다. 선생님이 이기는 가지수가 3가지면 민재가 질 가지수가 3가지가 된다. 요거 이해돼요? 그러니까 여기서는 뭐라고 그랬어요? 승부가 나야 된다라고 그랬죠. 승부가 나야 된다라는 말의 의미는 뭔 말일까? 비기는 경우를 제외해야 되잖아. 그쵸? 비기는 경우 제외해야 한다. 오케이. 그래서 비기는 경우가 몇 가지라고 했어? 3가지라고 했잖아. 그럼 9분의 6이 승부가 결정될 확률이 되겠죠? 민재 이해되나?
네.
자, 12번. 명중률이 5분의 4인 양궁 선수가 두 발을 쏘아 적어도 한 발. 자, 적어도에다가 밑줄. 자, 적어도 한 발을 명중시킨다. 적어도 한 발을 명중시킨다.
그러면 적어도 한 발을 명중시킨다 라고 했다라고 하면 우리 이거 이런 문제는 어떻게 해주지? 모두 반대 사건으로 하잖아. 그러니까 여기서는 어찌해야 돼? 1- 모두 실패할 확률을 찾아줘야 돼. 명중이 아니라. 요거 이해됐나요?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두 사람이 두 발을 쏴가지고 그러면 1 빼기 처음에 실패할 확률이 얼마가 되겠어? 5분의 1.
2,
두 번째도 5분의 1 이렇게 되겠죠? 요거 계산하면 된다는 건 이해되십니까?
네.
자, 일단은 요 문제 한번 풀어가지고 와보시기 바랍니다.